이천이십육 년 크립토 테마주 진짜와 가짜가 명확해집니다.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"나 비트코인 가지고 있어" 라는 말 한마디면 주가가 올랐지만, 내년부터는 시장이 냉정하게 물을 겁니다. 그래서 그걸로 돈을 어떻게 벌 건데? 즉, 단순 기대감으로 쌓아 올린 프리미엄이 꺼지는 시기가 온다는 뜻입니다. MSTR은 이제 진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. 지금까지는 비트코인 상승세 덕분에 실제 자산가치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프리미엄을 누렸지만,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처럼 계속 횡보한다면 이 거품은 순식간에 빠질 수 있습니다. 비트마인은 더 심각합니다. 이더리움 샀다가 채굴했다가 뭐 이런 백화점식 전략은 결국 하락장에서 도대체 정체가 뭐냐 하는 의심만 키워 매도 폭탄을 맞기 딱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가장 확실한 대안은 인프라에 투자하는 것입니다. 누가 돈을 벌어주던 수수료를 챙기고 자산을 맡아주는 코인베이스와 같은 기업이 블록체인 인프라로 재평가받으며 시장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저의 의견은 이천이십육 년 크립토 관련 주식시장 전망 요약, 지금 캡처해서 저장해두세요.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.